여러분, 트로트 가수들이 노래 실력뿐 아니라 학업 성적까지 뛰어나다면 믿으시겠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무대 위에서 열정적인 트로트 가수이면서도 대학 입시에서도 뛰어난 성과를 거둔 숨은 천재들을 소개합니다. 트로트와 공부 두 분야에서 모두 성공을 거둔 이들의 놀라운 순위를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십 위 신유. 현재 트로트계에서 큰 사랑을 받고 있는 신유는 학창 시절부터 뛰어난 학업 성과를 자랑한 숨은 공부 천재였습니다. 배재고등학교 재학 당시 그는 수능 사백 점 만점에 삼백육십 점이라는 매우 높은 점수를 기록해 주위의 놀라움을 자아냈죠. 이 성적은 그의 뛰어난 지적 능력과 집중력을 잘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성실함과 몰입력이 남다른 그는 공부와 예체능을 모두 잘 해내는 다재다능한 인재로 평가받았습니다. 특히 문과 과목에서 강세를 보이며 논리적 사고력과 표현력 또한 뛰어났습니다. 고등학생 시절에는 축구선수가 되고자 체력 단련에도 힘썼으나 변성기를 맞으며 축구의 꿈을 접고 가수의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학창 시절부터 다져온 끈기와 성실함이 지금의 트로트 가수 신유를 만든 밑거름이 된 셈이죠. 이천팔 년 정식 데뷔 후 그의 맑은 음색과 정통 트로트 창법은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으며 성공적인 음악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학창 시절의 성과와 현재의 활약은 결코 우연이 아닌 꾸준한 노력과 재능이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구 위 안성훈. 트로트 가수 안성훈은 무대 위 모습뿐 아니라 학창 시절의 우수한 성적까지 주목받는 인물입니다. 현재는 트로트계에서 탄탄한 경력을 쌓아가고 있지만 고등학교 시절 수능 사백 점 만점에 삼백육십오 점을 기록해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했죠. 예술과 학업을 모두 뛰어나게 해낸 보기 드문 인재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릴 때부터 성실하고 꾸준히 학업에 매진했던 안성훈은 학교에서도 모범생으로 손꼽혔으며 품성까지 겸비한 특별한 존재로 인정받았습니다. 특히 친구들과 선생님들은 그의 집중력과 노력 그리고 뛰어난 학업 성과에 감탄을 금치 못했다고 전해집니다. 탁월한 학업 성취와 음악적 재능을 겸비한 그는 이천십이 년 올해 올해로 정식 데뷔해 트로트 가수의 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미스터트롯과 미스터트롯이에 출연하며 점점 대중에게 이름을 알렸고 결국 미스터트롯이에서 진의 자리에 오르며 실력을 인정받았습니다. 이 모든 성과는 그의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이 만들어낸 결과라 할 수 있습니다. 팔 위 신성. 중저음의 매력적인 음색과 뛰어난 가창력으로 많은 사랑을 받는 트로트 가수 신성은 많은 사람들이 잘 모르는 사실이 하나 있는데 바로 그의 탁월한 학업 성적입니다. 신성은 음악적 재능뿐 아니라 학업에서도 뛰어난 성과를 보여준 다재다능한 인재입니다. 수능에서 사백 점 만점에 삼백육십팔 점을 기록하며 그의 지적 능력과 성실함을 입증했죠.
고등학교 시절 그는 목표를 명확히 세우고 열정적으로 학업에 임하는 학생으로 유명했습니다. 선생님과 친구들 모두 그가 늘 미래를 고민하며 꾸준히 준비하는 모습을 기억한다고 합니다. 특히 수능 준비 기간 동안 모든 과목에서 고른 성적을 유지하며 끊임없이 노력한 모습은 그가 단순한 연예인이 아닌 진정한 노력형 인재임을 보여줍니다. 신성은 성실함과 집중력이 뛰어나 학교에서도 모범생으로 손꼽혔으며 다양한 과목에서 우수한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이러한 학업 성취는 가수로서 성장하는 데 든든한 밑거름이 되었고 지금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책임감과 진지함 역시 오랜 시간 쌓아온 노력의 결과라 할 수 있습니다. 칠 위 박지현. 트로트계에서 떠오르는 신예 박지현은 노래 실력뿐만 아니라 학창시절 성적까지 많은 사람들의 감탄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목포에서 태어난 그는 어릴 때부터 호기심이 많고 열정적인 성격 덕분에 예체능과 학업 두 분야에서 뛰어난 성과를 냈습니다. 특히 고등학교 시절 성실함과 집중력이 남달랐던 그는 수능에서 사백 점 만점에 삼백칠십 점이라는 우수한 점수를 기록해 주변의 찬사를 받았습니다. 친구들보다 성숙한 책임감을 가진 그는 학업뿐 아니라 자기 개발에도 꾸준히 힘쓰며 성장해 나갔죠. 고등학교 졸업 후 중국어학과에 진학해 학문을 이어갔지만 가수에 대한 꿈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티비조선 오디션 프로그램 미스터트롯에 출연해 폭발적인 가창력과 무대 매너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최종 이 위를 차지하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현재는 팬들 사이에서 트롯계의 황태자라는 별명으로 불리며 자신만의 탄탄한 커리어를 쌓아가고 있습니다. 그의 성공은 재능과 노력 끈기가 만들어낸 값진 결실이라 할 수 있습니다. 육 위 최수호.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트로트의 새로운 아이콘 최수호는 예술성과 학문적 깊이를 두루 갖춘 인물입니다. 어린 시절부터 국악을 배우며 예술적 감각을 키워온 그는 국립국악중학교와 국립전통예술고등학교 그리고 한국예술종합학교까지 화려한 학업 이력을 자랑합니다. 이처럼 체계적인 예술 교육을 받으면서도 학업 성적도 탁월했습니다. 고등학교 시절 수능 사백 점 만점에 삼백칠십오 점을 기록해 예술뿐 아니라 학문적으로도 뛰어난 재능을 입증했죠. 이는 단순한 노력이 아니라 깊은 이해력과 꾸준한 성실함이 만들어낸 값진 결과입니다. 최수호는 국악과 트로트를 넘나들며 다양한 장르를 공부하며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넓혀왔고 고등학교 재학 중에는 전국 대회 수상 경력까지 갖추며 국악 분야에서도 실력을 인정받았습니다. 주변 친구들과 선생님들 사이에서 목표 지향적이고 성실한 학생으로 존경받았으며 시험 기간에도 계획을 철저히 지켜 학업과 예술을 모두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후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 미스터트롯에 출연해 최종 오 위를 차지하며 대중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고 무대 위에서 독보적인 매력으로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열정적인 팬덤 수방사의 지지를 받으며 지금 최수호는 트로트계의 차세대 주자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오 위 진해성. 무대 위에서 강렬한 카리스마를 뿜어내는 트로트 가수 진해성의 진짜 매력은 무대 밖에서 빛난 학창 시절의 놀라운 성실함과 집중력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고등학교 시절 진해성은 수능 사백 점 만점에 무려 삼백칠십팔 점을 기록하며 당대 최고의 수재들과 견줄만한 우수한 성적을 남겼습니다. 이는 우연이 아니라 그가 꾸준히 쌓아온 노력과 철저한 자기 관리의 산물이었죠. 어린 시절에는 유도 선수로도 활약하며 운동과 학업, 음악까지 세 가지를 모두 병행하는 다재다능한 인물이었습니다. 친구들은 진해성이 틈틈이 자습실에 남아 교재와 문제집을 반복 학습하며 매주 진행되는 모의고사에 철저히 대비했다고 전합니다. 운동과 공부, 음악을 동시에 해내는 일이 결코 쉽지 않았지만 그는 언제나 완벽함을 추구하는 만능 학생이었죠. 그의 강한 책임감과 끈기는 성적뿐 아니라 인성과 태도에서도 빛을 발했습니다. 수업 내용을 꼼꼼히 이해하고 꾸준히 복습해 완벽히 자기 것으로 만드는 습관이 그의 실력을 더욱 견고히 다졌습니다. 주변 선생님들과 친구들은 진해성을 노력의 아이콘이자 철저한 학생으로 기억하며 시험과 과제에 있어서도 완벽주의적인 태도를 보였다고 합니다. 이처럼 뛰어난 학업 성취와 모범적인 자세는 그가 가수로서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는 든든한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학업이든 음악이든 언제나 최선을 다하는 진해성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사 위 영탁. 무대를 압도하는 카리스마와 중독성 있는 히트곡으로 대중의 사랑을 받는 트로트 가수 영탁은 학창 시절 성적에서도 빛났습니다. 영탁은 안동고등학교를 졸업했으며 학창 시절부터 성실함과 끈기로 주변에서 인재로 인정받던 학생이었죠. 그의 열정은 수능에서도 이어져 사백 점 만점에 삼백팔십오 점이라는 상위 일 퍼센트에 해당하는 뛰어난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두뇌뿐 아니라 뛰어난 지적 능력과 자기관리 능력을 갖춘 만능형 인재임을 증명합니다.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학문적 깊이까지 겸비했던 학창 시절의 영탁은 참으로 특별한 인물이었습니다. 수능 후에는 청주대학교에서 정보학을 전공하며 사회과학적 지식을 쌓았고 이후 국민대학교 대학원에서 실용음악 작곡을 전공하며 본격적으로 음악인의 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학사와 석사 학위는 단순한 타이틀이 아닌 음악의 창의성과 깊이를 더하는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음악적으로도 영탁은 장르를 넘나드는 천재 가수입니다. 발라드와 알앤비를 주로 하던 그는 옥타브를 넘나드는 고음과 섬세한 감성으로 주목받았고 이후 트로트로 전향하며 칼같은 발성과 뛰어난 음감으로 자신만의 음악적 개성을 확립했습니다. 대표곡인 왜 거기서 나와 찐이야는 그의 특유의 톡톡 튀는 매력을 담아 전 세대를 아우르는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고음부터 리듬감 있는 퍼포먼스까지 폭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을 자랑하는 영탁은 이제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대한민국 가요계의 독보적인 존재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삼 위 임영웅. 임영웅은 뛰어난 가창력으로 대한민국 트로트의 판도를 완전히 바꾼 인물입니다. 그러나 그의 이야기는 단지 음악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고등학교 시절 임영웅은 학업과 음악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은 모범생이었습니다. 놀랍게도 그는 수능 사백 점 만점에 삼백팔십육 점을 기록하며 전국에서 손꼽히는 우수한 성적을 거뒀습니다. 이러한 성과는 단순히 머리가 좋았기 때문만이 아니라 철저한 자기관리와 시간 활용 그리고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긍정적인 마인드 덕분이었습니다. 임영웅은 학창시절 교사와 친구들에게 모범적인 학생으로 기억되었고 성실함과 집중력으로 늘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공부만 잘한 학생이 아니었습니다. 음악에 대한 열정 또한 누구보다 컸습니다. 친구를 따라 우연히 방문한 음악학원에서 받은 보컬 테스트에서 단번에 합격하며 자신의 음악적 재능을 발견했고 그 경험이 음악의 길로 본격적으로 나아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또한 그는 가정 형편이 넉넉하지 않아 여러 아르바이트를 병행하며 경제적 어려움을 극복하려는 책임감과 독립심을 키웠습니다. 이런 현실 속에서도 학업과 음악 모두에 최선을 다한 그의 노력은 결국 대한민국 최고의 트로트 스타라는 결실을 맺게 했습니다. 그래서 그의 노래는 더욱 진정성이 담기고 그의 존재는 더욱 특별하게 다가오는 것입니다. 이 위 이찬원. 이찬원은 만능형 천재라는 말이 딱 어울리는 인물입니다. 노래뿐만 아니라 학업, 예술 그리고 리더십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뛰어난 역량을 보여주고 있죠. 천구백구십육 년 울산 출신인 그는 어린 시절부터 트로트 신동으로 이름을 알리며 방송과 무대를 종횡무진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학업에서도 탁월한 성적을 자랑했는데 고등학교 시절 치른 수능에서 무려 사백 점 만점에 삼백구십 점을 받아 뛰어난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특히 사회문화와 윤리와 사상 과목에서는 만점이라는 놀라운 기록을 세우기도 했습니다. 그는 뛰어난 예술적 감수성뿐 아니라 논리적이고 체계적인 사고력도 갖춘 학생이었습니다. 중고등학교 때 학생회장직을 여러 차례 맡으며 리더십을 발휘했고 토론 동아리에서 발표력도 키우는 등 학업과 다양한 활동에서 두각을 나타냈죠. 이러한 다재다능함은 그가 단순한 성적 우수자를 넘어선 진정한 인재임을 보여줍니다. 음악에 대한 열정 또한 매우 강했습니다. 초등학교 사 학년 때부터 트로트곡을 부르며 자연스럽게 꺾기 창법을 익혔고 전국 노래자랑 등 여러 무대에서 뛰어난 기교와 감정 표현으로 관객들을 사로잡았습니다. 하지만 이찬원의 재능은 노래에만 국한되지 않았습니다. 발라드와 대중가요까지 폭넓은 장르를 소화하는 감성의 소유자일 뿐 아니라 방송 진행과 악기 연주, 예능 활동 등에서도 두각을 나타내고 있죠. 피아노와 기타 연주 실력은 그가 음악을 깊이 이해하고 표현할 줄 아는 뮤지션임을 증명합니다. 중학교 시절부터 꿈꿔온 엠씨의 자리도 현재 여러 방송 프로그램에서 완벽히 실현하며 다재다능함을 뽐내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음악, 학업, 방송, 리더십 등 다방면에서 뛰어난 올라운더로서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멀티 엔터테이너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일 위 손태진. 손태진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선 다재다능한 예술가입니다. 그가 고등학교 시절부터 보여준 학업 성취는 단연 독보적이었는데 수능에서 무려 사백 점 만점 중 삼백구십오 점을 기록하며 역대급 성적으로 많은 이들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중고교 시절 학업과 예술 활동을 병행하며 친구들과 선생님들에게 앞날이 기대되는 학생으로 평가받았던 그는 특히 고등학교 때부터 성악을 본격적으로 배우며 예술적 재능을 한층 깊게 갈고 닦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업 성적은 항상 상위권을 유지했으며 대학 입시에서도 그 노력은 빛을 발했습니다. 서울대학교 성악과에 진학해 음악을 학문적으로 탐구하는 한편 대학 시절부터 크로스오버 음악과 성악을 넘나드는 폭넓은 활동을 펼쳤습니다. 팬텀 싱어에서는 깊이 있는 베이스 음색으로 대중을 사로잡아 최종 우승을 차지하며 이름을 널리 알렸죠. 트로트 무대에서도 그는 빼어난 실력을 발휘했습니다. 불타는 트롯맨에서 최종 우승을 거머쥐며 다양한 음악 장르에서 최고의 실력을 인정받았고 그 영향력은 대중음악 전반에 걸쳐 확장되고 있습니다. 또한 손태진은 뛰어난 언어 능력자이기도 합니다. 한국어를 비롯해 영어, 프랑스어, 이탈리아어, 중국어까지 다섯 개 언어를 능숙하게 구사하며 무대 위에서 이 언어 실력을 선보일 때마다 팬들의 감탄을 자아냅니다. 음악과 학문 그리고 다채로운 문화적 경험을 아우르는 손태진은 그야말로 트로트 가수를 넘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멀티 재능 아티스트로 우뚝 섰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트로트계의 숨은 천재 십 인 어떠셨나요? 이렇게 학업과 음악을 모두 잡은 트로트계의 천재들을 만나보니 그저 노래만 잘하는 게 아니라 얼마나 많은 노력과 열정이 필요한지 알게 되었죠. 앞으로도 이들의 활약을 기대하며 여러분도 꿈을 향한 도전을 멈추지 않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주세요.